어떤 장비를 써야지 또 여러분들 퀄리티를 올릴 수 있을까? 이거 한번 사면은 종결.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오늘은 제가 특별한 영상 준비했습니다. 음향 대해서 좀 얘기 드릴게요. 오디오. 많은 분들이 이걸 좀 착각하고 계시거든요. 카메라가 일단 제일 중요한 줄 알아요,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방송하신 분들도 보면은 카메라 투자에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근데 결국에 오디오 투자하는 데는 얼마 안 해요. 그러니까 카메라 투자하는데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투자하고, 그리고 오디오 투자하는데 한 뭐 삼십만 원? 뭐 이 정도까지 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난 좀 뭐 옳다 뭐 틀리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어, 투자 비율에 좀 맞지 않다. 개인적으로 저는 비주얼이 사십 퍼센트, 오디오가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봐요. 이 화질을 깨지거나 포커스 나간 거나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용서해 줄 수 있어. 그잖아? 근데 음질이 조금 이렇게 뭐 귀에 찌직거린다거나 아니면 음질이 좀 이상하다? 이건 용서가 조금 안 돼.
맞아, 굉장히 귀에 거슬려.
음, 그래서 그게 좀 있지. 그, 그 정도로 오디오가 상당히, 어, 중요한 포인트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새는 웬만한 카메라로도 괜찮은 퀄리티의 영상이 나오니까 근데 확실히 음향이 좋아야 그 영상을 오래 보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
맞아. consumer market이라고 하거든. 옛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퀄리티 좋은 영상을 찍으려면은 막 대여를 해야 됐었어. 근데 요새는 이제 좋게 출시되잖아. 핸드폰도 뭐 이렇게 좋게 찍고 하-, 해가지고. 그런데, 그런데 오디오만큼은 그게 그렇지 않거든. 이 카메라는 이 가치가 훅 떨어져. 천구백팔십 년도, 육십 년도 심지어 그때 쓰던 마이크가 아직까지도 백만 원짜리 마이크가 아직까지 백만 원에 팔리고, 예전부터 오디오라는 그런 그 산업은 이 perfect 됐다. 완벽히 된 거다. 아무튼 뭐 그래서, 어, 오디오가 중요하니까 어떤 장비를 써야지 또 여러분들 퀄리티를 올릴 수 있을까? 아, 좀 궁금할 것 같은데, 일단 요런 걸 요새 사람들 많이 쓸 거예요. 요런 무선 마이크, 요거 핀 마이크라고 하죠. 이게 참 편리하고 좋아요. 저도 많이 쓰는데 요거의 단점이 뭐냐? 이게 무선이라서 간섭이 생길 수 있어요. Interference. Interference가 한국말로 간섭이 맞나? 네, 그래서 전파 간섭이 있을 수 있는데 뭐 매번 그렇지는 않은데 이게 와이파이랑 똑같은 그거를 써요. 어, 주파수를 이 점 사 기가헤르츠라고 해가지고 블루투스랑 와이파이를 쓰는 건데, 사람들이 많은 지역에서는 이게 분명히 간섭이 생길 겁니다. 그 헬스장에서도 운동할 때 블루투스 잠깐 끊길 때 있잖아. 사람들이 많을 때. 그런 거라 생각하면 돼. 편리하자고 이걸 샀는데 그렇게 편리하진 않다. 따지고 보자면은. 카메라로 잘 찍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확인해 봤어. 그 영상을. 근데 결국에 오디오가 interference 때문에 오디오가 망가졌어. 그러면 이거를 세이브를 못 한단 말이지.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뭐 레코딩을 또 따로 하더라고. 그럼 결국엔 뭐야? 또 따로 또 편집할 때 싱크를 해야 되니까 장점으로 봤을 땐 그냥 다는 편의점밖에 없다. 그리고 심지어 이 마이크가 워낙 편리하게 조그맣게 출시됐기 때문에 이 마이크 캡슐이 좋을 순 없어요. 왜냐면 조그마다 보니까.
꼭 크다고 또, 또 그렇게 또 좋다는 건 아닌데 투자 면에서 조금 줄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음질 면으로만 따져보자면은 요걸로는 뭐 에이에스엠알 하기, 어, 상당히 부족할 겁니다. 예. 제가 뭐 이거가 나쁘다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다 용, 사용 용도마다 다 다른 거예요. 예, 제가 좀 이렇게 마이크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얘기해 드릴 텐데 요것만의 장점이 있기도 하죠. 어, 그래서 지금 오늘 추천할 장비가 요거거든. 지금 오디오를 촬영하고 있는 레코더. 하나는 그 협찬받아서 하나는 지금 리뷰용으로 하나 받긴 했는데 요건 일단 너무 좋아서 일단 하나 사긴 샀어. 그러니까 레코더 보면은 일단 어떤 생각이 들어?
솔직히 일반 사람이 보기엔 저게 뭘까 싶은데 그냥 단순히 소리를 녹음하는 녹음기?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같은 경우는 녹음기 하면은 뭐, 뭐 엠피쓰리 그런 같은 그런 거 생각이 나잖아. 좀 조그만한 휴대용들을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 그래서 요새는 뭐 유에스비-C나 아, 삼 점 오 이런 것들을 많이 쓰긴 하는데 엑스엘알 단자가 있는 건 일단 필수적이야. 다양한 마이크들이, 그리고 고급형 마이크들이 다 엑스엘알로 나오거든. 이 엑스엘알이 들어가려면 일단 사이즈가 필요하고, 아무리 비싼 마이크를 써도 어디에 꽂느냐가 중요한 거야. 만약에 뭐 백만 원짜리 마이크를 샀다고 해봐. 근데 컴퓨터에 연결했어. 근데 어? 나 백만 원짜리를 투자했는데 들린 소리는 막 치치치치 소리가 나. 그러면 어때? 심정이.
괜히 돈 버린 것 같은 느낌 들고.
그지? 그잖아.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야. 이걸 받아주는 그런 장비가. 사운드만 잘 받아주고 이제 노이즈 잡음이라고 하지. 그런 거는 이제 최대한 낮추는 거지. 음.
그러니까 아무리 마이크가 좋다고 해도 그걸 받쳐줄 수 없는 녹음 장비가 없으면 소용이 없다.
맞다. 아, 맞아, 맞아. 그런 거야. 요건 장점이 뭐냐? 요게 녹음도 되고 인터페이스 역할도 해줄 수 있어.
어, 두 개가 같이.
두 개 다. 방송하시는 분들도 이제 좀 엑스엘알 마이크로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걸 구매를 해. 그러니까 인터페이스 하나 살 돈에, 아니면 레코더 하나 살 돈에 이거 하나로서 이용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이게 단자가 두 개잖아.
어, 마이크 두 개 쓸 수 있.
어, 두 개 쓸 수 있지. 근데 인터페이스는 이제 뭐 가격마다 다 다르겠지만 주로 하나 오는 것들이 많거든. 아, 그걸 하나 더 얘기할까? 아니, 왜냐면 나 좀 흥분돼서 그래.
<laughs>
어, 이게 블루투스가 있어. 블루투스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건 또 따로 구매를 하긴 해야 돼. 근데 블루투스를 집어넣으면은, 아, 이거 나 이거 기능 듣고 깜짝 놀랐다니까.
음.
모니터링을 에어팟이나 이런 걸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아, 바로 인이어 껴가지고.
바로. 어, 아니, 원래 이 레코더는 이게, 이게 있어. 헤드폰 잭이 있는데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무선 이어폰으로도 이제 뭘 캡처하는지 바로 들을 수가 있고, 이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핸드폰으로도 녹음, 스톱 이걸 할 수 있단 말이지.
그치? 어, 어, 어. 아, 그 무선 이어폰으로도? 오. 아, 지금 굉장히 흥분했는데, 너.
어, <laughs> 어, 흥분돼가지고 오늘 좀, 좀 얘랑 좀 시간 좀 보내야 될 것 같아, 오늘 밤에.
<laughs> 아, 아. 그러면 그게 최대 몇 개까지 연- 마이크 연결이 가능한 거야?
이건 투 채널, 투 채널이어가지고.
아, 두 개만. 음. 인풋이 뭐 세네 개더라도 두 개만 되는 건가, 그러면?
맞지, 맞지. 그래서 내가 좀 팩트 체크를 좀 가져왔어. 어떻게 보면 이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제품이거든. 본체로만 내가 알기로 오십칠만 원 정도 하고, 이제 블루투스까지 하면 뭐 팔만 원인가 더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가격면 이 정도면은 싼, 싼 가격이냐 비싼 가격인가?
솔직히 일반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그 가격만 들었을 때는 어, 비싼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전문적인 걸 잘 모를 때는.
이게 싼 게 아니야. 이게 입문용으로 맞는 제품은 아니야. 근데 어, 요건 있어. 한 번 살 거 두세 번 살 필요는 없다. 이거 한 번 사면은 종결. 이런 면으로 봤을 때는 그 투자할 가치가 있다. 그리고 요새 시대에는 빌리는 것보다 대여하는 것보다 가지는 시대거든, 요새는. 옛날 같으면 꿈도 못 꿨지, 요런 거요. <laughs> 그치? 이거보다 더 좋은 제품이 좀 나올까? 이게 기능적으로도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가질 걸 다 가지고 있고 가격면으로도 충분히, 어, 가성비에 족하는 그런 레코더야.
그 어디서 사야 되는 거야? 어디서 살 수 있어?
이게 국내에서 유일하게 해주는 데가 블스샵이라고 있어.
혹시 뭐 서비스 같은 건 있나요?
서비스? 그건, 그건 잘 모르겠어. 고장 날까봐?
어, 그래, 맞아. 그, 참, 그 얘기를 하니까 그럼 에이에스나 이런 거는.
그거는 저쪽에 물어보셔야 되죠. 제가 여기 뭐 직원은 아니잖아요.
오늘 음향이 영상보다 중요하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음향이 중요한 이유를 딱 한마디로 이렇게 짧게 표현을 해주자면.
음, 음향은 복귀하기 어렵다. 복구가 불가능하다. 오디오가 나가면은 재촬영을 해야 돼. 근데 영상이 나가면은 인서트 집어넣으면 되거든.
아, 아, 대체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음, 음향은 없더라. 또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이걸 쓰고 안 쓰고를 여러분들이 한번 귀에 익숙해지면은 입맛 버린다고 해야 되나?
아, 다시 돌아오기 힘들구나.
어, 고급져 버려 확실히. 그래서 다시 못 돌아가.
아,
아무튼 뭐 오늘은 음향 대해서 좀 알아봤으니까 전체적으로 마이크나 음향 전문인 마이크나 레코더나 장비들은 많아. 근데 레코더가 일단 첫 번째로 투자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 마이크야 뭐 선택권이 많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마이크 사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뭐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 오늘. 어.
아, 나도 어, 저 굉장히 좋은 장비를 추천받은 것 같아서 어, 당장 사러 가야겠네.